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언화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초 선연습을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깎았던 연필을 사용해서 기초 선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을 그을 때 이 종이는 이렇게 작은 홈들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 안에 연필 심에 가루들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칠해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만약에 종이를 이렇게 눌러버리면 더 이상 채워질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색을 넣을 때는 반복해서, 계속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선 연습을 시작해 볼게요. 선을 그을 때는 그냥 긋는 것보다는 기준점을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시작부터 끝점을 두시고 차근차근 선을 이어가시면 어느 정도 내가 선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니까요. 그을 때는 항상 시작과 끝점을 생각하면서 그어주시는 게 좋고요. 내가 여기서 손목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선이 굴곡질 수 있거든요. 이건 좀 과장되게 그린 건 맞지만요. 그래서 손목을 직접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손을 약간씩 팔꿈치를 움직여가면서 하시는 걸 추천해요. 근데 우리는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선만 쓰는 게 아니라 면을 만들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이 줄들이 이어지되 빈틈이 없게 이어지도록 선을 그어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그게 진짜 선 연습이 될 수 있거든요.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도안은 제가 댓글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올려놓을 거고요. 그럼 저와 같이 이렇게 하나, 둘, 3단계를 연습해 보도록 해요. 차곡차곡 선을 쌓아가시되 빈틈이 생기면 이렇게 그어주시고, 절대로 진한 선을 한 번에 쓰는 게 아니라 연한 선을 차곡차곡 쌓아서 진하게 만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손에 힘을 줄 수도 있지만 그 힘이 너무 과해서 종이에 홈이 파일 정도가 되면은 안 돼요. 어느 정도냐고 하면 지우개로 지울 때 지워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이 1, 2, 3단계에서 첫 번째를 채웠고요. 두 번째도 같은 톤으로 채울 건데요. 이번에는 그 지나갔던 자리에 한 번 더 지나가게 되면 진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러한 방식으로 이 선을 채울 거거든요. 결국에 선이 쌓여서 면이 되는 거니까요. 이 선들을 지루해하지 마시고 차곡차곡 시작과 끝점을 두고 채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다시 반복. 이때 살짝씩 힘을 줄 순 있지만 그 힘이 너무 과해서 종이에 홈이 파이진 않을 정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칠해주셔도 돼요. 그럼 이번엔 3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실은 10단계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지금 칠했던 이 1번보다도 더 연하게 손에 힘을 빼고 칠해주시는 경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칠해주시되 한번 전체적으로 왔다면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이때 손에 힘을 주실 순 있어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의 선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예 종이를 파버릴 정도의 그 정도의 힘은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칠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부족한 영역이 있다면 그 영역만 한 번 더 체크하면서 메꿔주신다 생각하고 칠해주세요. 실은 이제 한 방향만으로는 더 진한 선이 나오기 어렵다면 이렇게 세로선을 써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연습이니까 한 방향으로만 했고요. 이렇게 한 가로 쪽으로만요. 이번에는 세로 연습도 같이 해볼 거예요. 세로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선을 하나씩 시작부터 끝점까지 이어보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두 칸 정도는 이렇게 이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아까처럼 선을 쌓아서 면을 만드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됐다면 이제부터는 선을 쌓아서 면을 만들어 볼게요. 선, 선, 빈 곳은 메꾸고 선, 왔다 갔다 이렇게요. 이 세로선을 먼저 하고 가로선을 하면 더 좋은데요. 저는 시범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로선을 먼저 했고요. 만약에 손에 묻을 것 같으면 이렇게 종이를 깔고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칠할 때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칠해주세요.
대신에 너무 모가 나면 안 되니까 전체적으로 비슷한 톤으로. 이제 세 번째를 가볼게요. 세 번째 역시 비슷하게 가되 힘을 조금 더 주셔도 돼요. 빈틈이 생기면 메꿔주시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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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차근차근 내려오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채워줬다면 한 번 더 힘을 살짝 더 주되 완전히 진한 선이 나오면 안 되고요. 2차로 선이 채워졌다면 이번엔 마지막 한 번 더. 그리고 빈틈이 있는 곳들은 채워서 메꿔주세요. 이렇게 해서 톤 변화를 줬고요. 이번에는 이 동그라미 부분을 그려볼 건데요. 내가 원하는 크기의 동그라미를 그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도안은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내가 원하는 크기의 동그라미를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여기에서 동그라미를 조금 더 연습해 보시고요. 크기가 조금 더 작아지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에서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선을 써서 전체적으로 대각선의 선으로 서로 길이가 다른 대각선을 사용해서 메꿔주시는 연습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길게, 점점 길게, 점점 길게. 그리고 최대한 길어졌다가 다시 원이기 때문에 점점 짧아지겠죠? 빈 곳은 메꿔주시고 이렇게요. 만약에 사용하다가 연필이 너무 뭉툭해졌으면 실은 깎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오늘은 이 하나의 연필로 전체적으로 하는 걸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도 고정 댓글에 있는 도안을 사용해서 함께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왕기초 미술 두 번째 시간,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